안녕하세요. 김정권입니다. 만일 여러분들께서 전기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께서 이 콘센트 안에 세 개의 선로가 있는데요. 그 선로가 핫상과 중성선과 그리고 접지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일 실무에 종사하시는 전기안전관리자나 또는 전기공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어떠한 전기를 유자격을 가지고 이렇게 시설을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핫선과 중성선과 접지를 알아야 본인의 안전도 담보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곳에 시공을 하는 민원인 분들께도 안전을 제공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이 콘센트를 단순히 이 저렴한 카드 테스트기, 포켓 테스트기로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방향을 DC 볼트 놓으면 안 되겠죠? AC 볼트, Alternative Current Voltage로 놓고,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콘센트 체크하는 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콘센트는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플러그를 꼽으면 이게 금방 열리지만 이런 걸로 치면 안 들어가요. 왜냐하면 어린이들이 젓가락 같은 것을 찔러서 감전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한다? 45도로 두 개를 이렇게 밀면 쉽게 열립니다. 이 상태에서 하나를 찍었어요. 하나를 찍고 또 하나를 찍으면 당연히 220V가 나오겠죠. 221.3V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에서 한 선을 빼서 접지로 갖다 댑니다. 접지로 갖다 대니까 3.33V가 나왔어요. 일단은 접지하고 이렇게 한 선을 찍어서 3V, 2V, 1V가 나온다는 얘기는요. 이 선은 당연히 접지고요. 이 반대쪽에서는 바로 중성선입니다. 왜냐하면 중성선과 접지선은 변압기에서 중성점 접지, 옛날에는 제2종 접지를 했기 때문에 전위가 없어요. 전위가 없기 때문에 이 허전압인 2V, 3V, 1V 이래밖에 안 나오거든요. 빨간 리드를 꼽았던 이곳이 바로 중성선이면 이곳은 핫선이겠죠. 그러면 핫상과 이 접지가 얼마가 나오겠습니까? 자, 핫상과 중성선이 만나면 220V가 나오죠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콘센트에서 어떤 것이 핫상인지, 어떤 것이 중성선인지, 그리고 어떤 것이 접지인지를 쉽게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. 김정권 TV였습니다.